서울 제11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두 마리 출발이 좋았습니다. 1번 폭스파워와 4번 드림걸스, 그리고 중위권 한 대 뭉친 5마리, 그중에서 4마리로 추려집니다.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7번 PK 돌풍과 외곽 2마리 8번 MJ 베스트, 여기에 9번 가자플랜까지. 안쪽 5위 된 6번 로열 고스트가 따르면서 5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선두 안쪽 1번 폭스파워입니다. 그리고 바깥쪽 4번 드림걸스, 9번 가자플랜까지 3마리, 안쪽 6번 로열 고스트는 4위로 따르면서 4마리가 앞서 있고 5위는 8번 MJ 베스트, 그 뒤쪽 7번 PK 돌풍, 그리고 외곽에서 14번 흥드림까지 가세하면서 7마리, 안쪽 10번 라온핑크 8마리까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안쪽 1번 폭스파워입니다. 초반 빠른 출발로 선두 내주지 않았던 1번 폭스파워, 바깥쪽 4번 드림걸스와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서는 말들, 그리고 안쪽에 10번 라온핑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선두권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쪽 1번 폭스파워, 바깥쪽 2마리 14번 흥드림이 안쪽 말 3마리를 제치고 종반 선두로 올라섭니다. 14번 흥드림 선두의 안쪽 2마리 10번 라온핑크와 4번 드림걸스, 14번 흥드림과 안쪽 2위는 10번 라온핑크입니다. 두 마리의 거리차는 3마신차까지 벌어집니다. 14번 흥드림과 10번 라온핑크, 그 뒤를 4번 드림걸스까지 14번, 10번, 4번 순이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외곽에 있던 14번 흥드림이 안쪽